아, 안녕하십니까. 항상 인사드리고 있는 박민우 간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 오늘 그 썸네일이 긴병의 효자 없다? 뭐 있다? 뭐 이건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지만 쉽지 않다 아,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정신과 폐쇄병동에서 일을 했는데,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어떤 아저씨인데 농사 짓다가 위에 의자 위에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뇌를 다친 거예요. 뇌병변 장애가 왔어요. 그분이 입원해서 이제 약물로 치료를 받는데 그냥 서서 걸어가다가 똥을 싸요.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때 이제 그 폐쇄병동 안에 이제 케어를 해야 되니까 보호자 딸이 와 있었거든요. 진짜 미인이었어요. 키도 되게 크고. 근데 항상 아버지를 항상 씻어줬단 말이에요. 되게 잘해줬어요. 너무 이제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됐지만 그렇게 항상 똑같이 하는 걸 보고 진짜 감동받았거든요. 되게 연차 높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야기하는 게 정말 저게 길어지면 저 딸도 지치지 않을까라고 되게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정말 쉽지 않대요. 이게 뭐 지금은 어떠신지 당연히 모르지만 그걸 보면서 아, 저거를 평생 동안 할 수 있을까? 나라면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쉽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뭐 긴병에 효자 있다 없다? 아, 쉽지 않다, 이렇게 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이제 암 환자분을 상담하는데 음, 할아버지 한 분이랑 며느리 세 분이 같이 오셨어요. 근데 며느리가 어, 너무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님 살려야 된다, 건강 지켜야 된다, 막 이러는데, 어, 그 아버님 질환명이 뭐였었냐면 흑색종이라고 있어요. 어, 실제 이제 흑색종 앓으신 지 좀 돼서 여명을 한 달 정도 받으셨어요. 한 달 정도 여명 받고 이쪽에서 이제 케어하기 위해서 오셨었는데 며느리들이 막 살려달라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제 최선을 다해보자 라고 해서 이런저런 치료받으면서 되게 많이 좀 좋아지셨거든요. 되게 좋아지셨어요. 한 달 살고 두 달이 살고 세 달이 넘어갑니다. 어, 며느리 세 명이 찾아와요. 원장님, 의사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아, 도대체 언제 죽냐고, 왜 사냐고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우리도 너무 황당하니까 그 아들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아, 그럴 리가 없다, 뭐 아들들은 그럴 리 없다라고 하고, 그래서 내가 너무 이상해서 그 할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이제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거를 가족들이 불편해하냐 라고 물어봤더니 다들 돈을 아까워한대요. 근데 이게 여기서 진짜 반전이 있어. 그 할아버지가 건물이 세 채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딱 여명 받았을 때 그 건물을 한 채 한 채 한 채 아들들한테 다 준 거야. 재산을 다 주고 나니까 어떻게 보면 처음에 상담했었을 때 건물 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그러니까 며느리들은 이제 너무 좋은 거야. 어, 그냥 우리 아버지 살려야 된다. 근데 이제 아버지가 계속 살아나니까 싫은 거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게 육 개월 정도 넘어갔을 때 며느리랑 아들들이 치료비를 안 줬어요. 안 줘가지고 그 아, 할아버지가 양평인가 가평 그런 쪽에 사는데, 내가 참 그때 할아버지의 마지막 통화 눈이 많이 오는 날이었어요. 서울에도 눈이 많이 오고, 아, 그 뭐 어떻게 그 며느리랑 아드님이 돈을 좀 주시냐 물어보니까 아직도 안 준다. 근데 이- 지금 여기 눈이 진짜 많이 오는데 내가 밖에 나가고 싶은데 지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있다고. 아, 아들들 보고 오라고 해라고 하니까 바쁘다고. 지금 며칠째 못 나가고 있다고. 이 뭐 진짜 가, 가공 일도 안 한 정말 찐, 찐 그건데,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뭐 사실 마지막까지 재산을 들고 있어야 되나, 뭐 사실 재산이 많지도 않지만 뭐 아직 뭐 자식도 없지만 나중에 자식을 놓으면 정말 마지막까지 <laughs> 들고 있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아, 이게 재산이 많더라도 이런 가정 안에서 불안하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런 사례도 있고, 드라마에서 나오는 개막장 스토리. 첫째 부인의 아들이래. 자기네 둘째 엄마의 이제 딸이라는 거지. 변호사 자그마치 열다섯 명이 옵니다. 열다섯 명이 와서